지금 보이는 열매는 <clears throat> 야생 오디입니다. 야생 오디. 제가 방금 이 뽕나무를 발견하고 오디를 계속 따먹었는데 무척 달콤합니다. 진짜로 달콤하네요. 와, 아주 오디가 새콤하네요. 오디가. 와, 무척 달콤합니다. 뽕나무는 당뇨병에 좋다고 하지요. 유월 달에 시골로 여행하면서 야생 오디를 따먹으면 아주 재미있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오, 오디가 아주 이쁘네요. 무척 달콤합니다. 오디가. 오, 지금 이 오디가 있는 위치는 찾기도 아주 쉬워요. 와, 오디가 오디가 아주 이쁩니다. 이거 가지고 아, 진짜 이쁘네요. 오디가 이, 이쁘고도 무척 달콤합니다. 아주 이쁘네요, 오디가.
와, 엄청납니다, 오디. 이 달콤한 오디. 지금 시골에 가면 야생 뽕나무에 아주 달콤한 오디가 달려 있습니다. 아주 이쁘네요, 오디가. 이쁘고 달콤한 오디. 이쁘고 달콤한 오디입니다. 어, 진짜 이쁘네요, 오디.